자, 어?
막순, 막순, 이리 와. 문지기 막순이. 둥이 짖지마. 둥이 짖지마. 순돌이. 대순이. 둥이. 순돌이.
아따, 요것도 별거네, 별거.
이거 완전히 완전 벌가리 벌가리.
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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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 할 줄 모르나, 니? 응? 엎드려 할 줄 모르나? 씨, 딱 째려보는데, 요거. 씨, 새끼.
또 엉덩이 민다. 엉덩이 밀지마. 내한테 하지마, 하지마. 까미 하지마. 오랜만이지? 오랜만에 왔어요. 어? 오랜만에 왔어요. 까미. 예, 개들이 이래 안 짖잖아. 순이, 순이. 어, 이제 이 병아리 하얀 거 놓는 게 많아졌네, 닭들이. 아, 또. 까미, 이리 와. 까미, 오래간만이다. 신군이 저걸 저해놨네. 신군. 참 짖지도 안 하고. 신군 그 아저씨 아세요? 누군지 아세요?
한번 봤어요, 걔라.
안 봤어요? 그치, 이리 와.
제구로는 요게 색깔이 진짜 좋은 거예요. 두상도 참 좋고 키가 작다고 생각하면 안 돼. 사실 암키가 저 정도도 괜찮아요. 좀 살만 좀 빼면.
괜찮네. 살만 좀 빠지면.
예. 걔 두상하고 정말 좋은 개다 지금.
살만 좀.
이 귀하고 두상 생김새 이런 거는 단지 조금 아쉬우면 요가 좀 꺼졌어, 이마 사이가. 그게 조금 아쉽지. 요것도 꺼졌고. 색깔은 진짜 제구가 좋은, 좋은 거야, 두상하고. 자, 먹어라. 먹어라. 요거는 전부 다 아메들하고 청개하고.